안녕하세요, 도철입니다. 오늘 영상은 삼월 삼일부터 삼월 사일, 삼월 오일까지 영상을 붙여서 편집했습니다. 재밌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도철입니다. 오늘부터 탁송 일을 같이 하게 되네요. 탁송은 뭐 이렇게 사진을 확인을 하라고 하더라고요. 출발해 보겠습니다. 제네시스 G 팔십 시작이 좋습니다. 어우, 승차감 좋다. 손님이 타고 있을 때랑 다르군요, 확실히 느낌이. 남의 차니까 조심히 조심히 몰아야 되겠습니다. 저분도 저랑 같이 출발하시는 탁송.
주정차 단속 구간입니다.
안전운전 하세요. 어, 이거 기분 또 좀 묘하네, 이거. 실내 내부는 이렇게 생겼네요. 버튼식. 아니, 아니지. 이건 버튼식이 아니지. 제 의자고요. 아, 제 의자래. 내 가방. 계기판은 이렇게 생겼군. 좋다, 제네시스 G 팔십. 한국차 좋아. 자, 그러면 이따 뵙죠. 내비가 상당히 작다. 근데 이 핸들의 이 마크는 진짜 멋있네요. 제네시스 멋있네. 이 차의 정체는 쏘카였습니다. 쏘카. 달려보겠습니다. 가격이 조금 아쉽지만 이렇게 낮에 탁송을 한 세네 개만 해도 참 괜찮겠네요. 이게 진짜 멋있다, 이게. 주차 끝. 완료. 어.
두 번째 탁송이네요. 메모. 음, 뭐, 뭐 요구사항이 많아. 마포구 공덕동에 한 시까지 도착하면 되겠네요. 그럼 가보겠습니다.
어디로 가는 거예요?
지금 방학동 벤츠.
도봉센터.
네.
음, 오일칠사.
네.
이거거든요. 제가 키를 갖고.
네. 사진을 찍으라고 하니까. 야, 이거 괜찮다. 실내가 좁지가 않아. C클래스 엄청 좁을 줄 알았는데. 자, 내부를 보겠습니다. 내비게이션이 엄청 큽니다. 차가 상당히 예쁩니다. 음, 이 정도면 괜찮다. 그렇게 좁지도 않고.
현재 주행도로는 내부순환도로입니다.
이 벤츠의 이 삼각별이 참 예쁩니다. 와, 이 디지털 계기판. 아, 넓은 내비게이션. 이야. 실내가 좁아서 스킨십하기가 아주 좋습니다, 이거. 어, 조금 돈 좀 있는 이십 대, 어? 삼십 대 초반들이 타기에는 딱 좋은 차인 것 같네요. <laughs> 근데 차가 왜 이렇게 덜컹덜컹 거리냐, 이거. 아직 길들여지지가 않아서 그런가 봅니다. 이 시간에도 차들이 상당히 많군요. 야, 근데 좋다. 에이엠지, 응? 에이엠지가 뭔진 잘 모르지만,
시속 칠십 킬로미터 구간 단속 중입니다. 삼 점 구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아, 이 차를 타보니까 알겠네요. 이놈은 달려야 하는 차입니다, 이거.
그래 그래, 이거 달려야 돼. 야, 너 갑갑했구나 이거. 어? 그래가지고 차가 덜컹덜컹 거렸어 이거. <laughs> 이건 달려야 되는 차야. 뭐 저 자식 저 뭐야. 어? 운전을 뭐 저따구로 해. 오, 이 차는 달려야 되는 차야 이거는. 밟아, 밟은 느낌이 다르네.
일 킬로미터 안전운전하십시오.
어. 야, 너 달리고 싶구나. 근데 어쩌냐, 여기 지금 달릴 수가 없다, 야. 구간 단속 구간. 구간 단속 구간이다. 쟤 뭐냐, 쟤. 칼치기를 하냐, 여기서. 어? 있어 보이게. 어. 달릴 수 있으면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요 삼각별, 요거 진짜 예쁘네, 이거. 벤츠 가자, 벤츠, 어? <laughs> 이 내비 봐, 이거. 이 조그만 차에 이렇게 내비가 커.
삼백 미터 전방 안전운전하십시오.
안전운전 하래. 알겠습니다. 남의, 아, 진짜 한번 달려보고 싶다. 아, 피가 그냥 콸콸콸콸 끓진 않네요.
약 안전운전
남의 차니까.
약 삼백 미터 전방 잠시 후
야,
오른쪽 도로입니다. 북부 간선도로 진입입니다.
이거 봐, 이거 봐.
약 오백 미터 전방 안전운전하십시오.
삼백 미터 앞에 급커브 구간입니다.
와. 이 길 이제 외우겠다. 하도 많이 다녀가지고. 벤츠는 역시 벤츠입니다. 음, 대리운전 할 땐 잘 몰랐는데 이렇게
삼백 미터 앞에 급커브 구간입니다. 잠시 후 왼쪽 도로입니다.
탁송을 해보니 알겠네. 벤츠는 역시 벤츠. 좋다. 음, 달리고 싶군요. 벤츠. 본토 발음. 아, 정말 이거
잠시 후 오른쪽 고속화도로 출구로 진출하십시오.
밟아보지 못한 게 너무 아쉽네요.
이어서 이십 미터 앞 좌회전입니다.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렇게 밟으니까 화가 나잖아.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어우, 어우, 있었어. 세 번째 탁송 차량입니다. 이거는 현대 아이오닉 전기차입니다. 디자인은 뭐 딱히 설명드릴 게 없네요. 근데 사람 마음이 참 간사한 게, 벤츠는 약간 긴장이 됐었는데 이건 왜 이렇게 마음이 편하지? 운전하는데. 근데 이거 탁송 이거 시간 대비 너무 안 좋습니다. 어쨌든 도착지인 목동까지 달려보겠습니다.
한번 달려볼까? 달릴 수가 없네요. 왜냐? 시속 팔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 허허.
시속 팔십 킬로미터 이동 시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잠시 후 사고 다발 지역입니다. 약 오백 미터 앞 시속 팔십 킬로미터 이동 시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거의 다 왔습니다. 하지만 집에 들어가야 됩니다. 왜? 보빠가 고장이 나가지고 핸드폰 배터리가 없습니다. 보조용 뽀빠를 하나 가지고 왔는데 코드를 안 가져왔어. 아, 뭔가 이렇게 애로사항이 많습니다, 이게. 안녕하세요, 도철입니다. 오늘은 삼월 사일입니다. 삼월 사일이 무슨 요일이냐? 어, 벌써 수요일입니다. 로지콜 첫 콜을 잡았네요. 화성을 갑니다. 화성. 한 번도 안 가본 동네인데 삼만 오천 원 갔다 오겠습니다. 저는 한번 직업을 선택하면 절대 포기하지 않습니다. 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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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리. 지리랑 지리랑.
삼백육십 미터 앞 좌회전입니다.
그 우리 고향 그 저기 뭐 충, 그 공주 출신 그 동네 형, 그 형.
안녕하세요. 오늘 삼월 사일이고요. 지금 로지콜 세 개 타고 여기에 떨어졌습니다. 보정동 주민센터. 여기 오면 뭐 얼굴을 보정해주나? 음, 뭐 어쨌든 오늘따라 로지콜이 참 말썽이군요. 첫 번째 콜은 상당히 늦게 나오시고, 두 번째 손님은 차가 수리한 지 얼마 안 됐다고 천천히 애기처럼 몰아달라고 하고, 세 번째는 경유인데 경유를 메모를 제대로 안 해놔서 뺑 돌았습니다. 그리고 지금 열한 시 반 서울 가는 버스를 기다리고 있는데 오지, 오지를 않고 있네요. 아, 딱 꼬입니다, 꼬여. 어쨌든 한번 대기해 보겠습니다. 존버합니다, 존버. 셔틀입니다, 셔틀. 어디로 가는지는 모르지만 건너서 타면 잠실을 간다 합니다. 저기서 셔틀을 기다려 보겠습니다. 야, 용인에서 갇혀보네요. 내가 용도 아니고 말이야. 여기서 기다려 보겠습니다. 나 홀로 남은 셔틀입니다. 아우, 잠실까지 가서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셔틀에 꽉 찼었는데 형님들 모두 다 내리셨습니다. 저는 일단 잠실 가겠습니다. 셔틀 기사님이 저기서 M버스 타고 가라고 하셔가지고 여기 중간에 내렸습니다. 사무실 일은 잠시 당분간 쉬기로 했습니다. 접을 순 없고 그래도 십이 년차 그래픽 디자인 했는데 어떻게 한순간에 이렇게 접는다는 거는 좀 말이 안 되고, 오메! M버스 지나가네. 자, 그럼 저는 집을 가든가 다음 콜을 기다려 보겠습니다. 양보운전, 양보운전. 아유, 정말. 다섯 번째 콜을 완료했습니다. 장지역인가? 잠지역인가? 음, 발음 유의. 어쨌든 거기서 콜이 울려서요. 카카오 콜이었습니다. 카카오 콜이 저를 살려줬네요. 방학동. 여기 내내 방학만 하는 곳인가? 뭐 어쨌든 여기 왔는데 가격은 시원치 않았습니다. 꽤 거리가 멀었는데 이만 원이었습니다. 카카오답지 않군요. 로지 아니잖아. 어쨌든 손님이 저보고 음악하냐고 하셨습니다. 아닙니다. 저는 아티 그래픽 디자이너입니다. 이랬습니다. 그랬더니 아, 네 하고 요걸 주시네요. 요거. 생각해 보니까 오늘 한 끼도 안 먹었네요. 물도 안 마시고. 어허, 커피를 마셔야겠습니다. 하지만 이 커피를 마신 다음 화장실 많이 가고 싶을 텐데 큰일 났습니다. 지금은 두 시 사십 분이네요. 여기선 뭐 콜이 없겠죠. 콜! 팔려 다닌다 이 말이지요. 그럼 다음으로 다음 장소 팔려 나갈 곳으로 이동을 해봤으면 좋겠네. 커피는 원샷입니다. 원샷.
음. 그리고 남은 거는 쓰레기통을 찾을 때까지. 마침 보이는 쓰레기통 깊게 넣어줍니다. 운이 좋습니다. 마침 N버스가 다니는 곳을 발견했습니다. 짜라잔. 엔 십육 요놈을 타고 여기가 신도봉시장 신도봉 사거리 이쯤이네. 여기네요. 여기 신도봉 사거리. 여기서 이렇게 쭉 타고 타고 수유역을 지나 미아를 지나 혜화를 지나 충무로 명동 해 어쩌고 저쩌고 서울역 공덕 마포 여의도 신도림 구일 개봉. 응? 아, 여기 있습니다. 여기 여기. 저는 여기 영등포역에서 내리겠습니다. 영등포역까지 콜이 있으면 또 타고 가고요. 없으면 영등포역에서 다시 키겠습니다. N버스 타고 가는 중에 콜이 잡혔네요. 포잡일 때는 N버스 타고 가다 잡히는 거 그냥 안 타고 집에 갔는데 지금은 쓰리잡맨이 되었기 때문에 무조건 타야 합니다. 예. 일 점 삼 킬로미터 거, 지금 뛰다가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빨리 뛰어서 도착하고 마무리를 짓고 다음 콜을 뜨기를 바라든지 집에 가든지 뭐 알 수 없는 대리운전 인생입니다. 이제는 현실을 받아들여 했습니다. 야, 안 될 놈은 안 되고 될 놈은 돼. 아, 나 그냥 마음 비우고 살자. 씨. 아우, 빡쳐. 씨. 이제 우울한 개소리는 이제 집어치우겠습니다. 짜증나 죽겠습니다. 어, 깜짝이야. 오, 무서워. 씨. 안녕하세요. 오, 추운데 고생이 많습니다. 코로나 조심하시고 갑니다. 다시 달려야지. 돌고 돌아 강남역까지 왔습니다. 현재 시간은 다섯 시 이십삼 분. 어이구, 딱 좋네요. 콜. 우리에게 필요한 건 뭐? 콜. 콜입니다. <laughs> 콜레 벌떡? 코로나 때문에 콜 없나? 콜보다 기사가 더 존나 많아. 내 인생은 도대체 언제 피나? 아우, 코피나.